기록 중. 자, 우리, 우리 소울이 어머니 옆에 모셨고요. 어, 화면 저 초상권 보호를 위해서 제가 그 얼굴을 안 비치지만, 그러니까 소울이가 어떻게 변화됐는지 한번 <laughs> 어, 알려주세요. 지금 얘기하다가.
아, 네.
네.
저희 아이는 네, 네. 일, 이 학년부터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해피를 다니다가 이제 그때 당시에는 약간 이제 숙제나 이런 것도 이제 엄마가 잘 못 챙기고 또 아이도 좀 어렸었고 그래서 이제 학습 습관이나 막 이런 것들이 어, 조금 어, 조금 이렇게 성실하지 못했다고 해야 되나?
네네.
그런 면이 있어서 이제 중간에 학원을 그만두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당분간 학원이나 이제 영어를 하지 않다가 이제 동네에 있는 윤 선생으로 또 다시 이제 하게 됐는데 그때는 또 이제 그때도 나름대로 한 육 개월 이상 다니다가 이제 자기가 이제 해피에 있을 때보다 어, 영어 실력이 늘지 않고 배우는 것이 별로 없는 것 같다고 해서 오 학년이 되면서 이제 스스로 학원을 어, 옮기기를 원했어요.
음.
그래서 제가 다시 해피로 오게 됐고, 그리고 그 사이에 또 해피에서도 이제 선생님께서 항상 늘 열심히 이제 커리큘럼이나 아이들 어떻게 이, 이- 이제 서로 이해도 받아들이는 게 다르고 이렇게 수준이 다른 아이들을 어떻게 리딩해야 될- 될지 많이 또 이제 학습이나 이런 방법들을 많이 고민을 하신 결과로 다시 이제 오고 나서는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어, 아까 오늘 설명도 많이 해주셨지만 약간 이제 원서를 통해서 애들 학습하는 거 그리고 클래스 카드나 이런 걸 통해서 아이들별로 아이들별로 각자 강점과 취약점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보완해 갈지를 많이 이제 연구를 하셨고 그거대로 아이들한테 이제 좀 하다 보니 저희 아이도 지금 이렇게 오 학년 일 년 동안 보내면서 좀 많이 성장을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네. 네.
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때보다 고학년이 되면서 이제 자기 학습하는 거에 대한 책임감이라든지 성실함도 아이가 크면서 좀 성장을 한 것도 있고 또 학원에서의 그런 커리큘럼도 이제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네, 그, 그런 걸 하다 보니 저도 되게 만족스럽고 네, 그리고 또 이제 리딩앤이나 이런 걸 통해서 원서 읽기, 그리고 스토리텔링 대회, 그리고 제가 항상 골든벨을 일주일에 한 번씩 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어떤 내용으로 골든벨을 했는지를 몰랐는데 네, 아까 전에 <laughs> 수업을 듣, 이제 보니까 이제 그 안에서 책 한 권을 끝내고 그 책에서 나왔던 문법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스토리에 대한 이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리뷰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골든벨이었어서 되게 학습에 도움이 됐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되게 어, 잘 온 것 같고 그리고 또 <laughs> 일 년 동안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단순히 이제 뭐 학교에서 내신을 잘 하기 위한 그런 영어 학습법이 아니라 어른이 돼서도 영어를 잘 쓸 수 있는 그런 영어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선생님께서 이제 자기 자녀들이나 본인이 학습하셨던 그런 방법을 저희 아이들한테 많이 적용해서 가르쳐 주고 계시는구나 해서 되게 감사하고 고마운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네. 네. 음. 네네. 네. 아, 오늘 보셨죠? <laughs> 그 내용, 그쵸? 네. 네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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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그래서 이제 우리 소리는 어, 그 삼 학년 때 이제 왜 실패했을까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때도 굉장히 잘했어요. 그때가 뭘로 했냐면 트로피 나인 그 해서 전국대회에서 거의 계속 상을 탔잖아요.
음,
근데 어, 트로피 나인 문제가 뭐냐면 어, 레벨이 올라가면서 갑자기 어려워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.
음, 맞아요.
아, 원서 읽기 해보니까 I 플러스 원이 아니라 I 마이너스 원으로 해야 되겠다.
제가 음,
그리고 거기가 이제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어, 교재를 밀어넣기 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제 맘대로 조절을 해서 이 책은 분명히 애들이 두 달에 끝내야 될 책인데 적어도 한 달에 반에 하나씩은 나가줘야 된다.
음, 음,
왜냐하면 그 회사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책을 파는 회사거든요.
음,
그래서 어, 레벨이 올라가는데 한 일 년 정도 했더니 이게 확 올라 어려워졌는데 그거 조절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음, 네,
그러다 보니까 애가 집중도가 떨어지죠.
맞아요. 네.
그래서 아, 이제 그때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웠던 게 아, 교재가 너무 어려우니까 수업 시간에 산만해지는구나. 그걸 알았어요.
음, 맞-
그래서 이제 제가 요즘 리딩을 하면서는 어, 다른 교재도 사실 했었죠. 리딩을 하기 전에 그냥 그 능률이나 이런 교재를 했었는데 거기서도 그 사람들이 만들어준 대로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은 굉장히 길고 어느 건 짧고 해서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이게 이제부터는 리딩앤에서 리딩앤 장점은 촘촘해요. 굉장히. 교재가 이천 몇 권이 들어있잖아요.
음,
그래서 한 단계도 이제 오알디 같은 경우는 오알디 이제 이에서 열 권이나 있어요.
음,
거기서 그리고 그거에서 문장을 제가 뽑아서 만들어 주잖아요. 클래스 카드. 그러니까 애들한테 어렵겠다 싶으면 빼고 얘, 애들한테 꼭 필요하다 그러면 문장 문장 그 취사 선택도 제가 애들한테 맞춰서 하니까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우리 소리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방학 때 토플 시험 주니어 토플 <laughs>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그 어, K M O I S, 자, Korea Mount Olive 어, International School 거기에서 레벨 테스트 한번 받아보실 거 추천해요.
예,
레벨 테스트 하는데 돈 안 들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보셔서 어느 정도 레벨이 이게 전 하면 좋겠어요.
음, 네,
돈이 많이 좀 들어서 그런데 그 그냥 정규반 하시면 보통 학원보다 살짝만 더 들어가는데 원어민 선생님이랑 의사소통이 자유롭게 될 수 있는 아이니까 하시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 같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오히려 중학생 되면 힘들어요. 중일 되기 전에.
음,
지금 육, 육 학년 중일 때 해놓으시면 엄청 좋으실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중이 되면 내신 준비하느라고 너무 바쁘시니까 거기까지 해서 성장하도록 어, 하시면 좋겠고 이렇게 아이가 성장하는 걸 보는 것이 제일 큰 기쁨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추운데 나오셔서 감사하시고요. 그다음에 이렇게 또 이렇게 <laughs> 어, 라이브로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음,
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제가 그 토플 음원 찾아서 보내드릴게요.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